우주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광대하며 수십억 개의 은하와 그보다 더 많은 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우리의 태양은 수많은 별들 중 하나일 뿐이며 각 별은 지구와 같은 행성을 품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이 우주라는 바다에서 우리가 홀로 존재할 가능성은 낮습니다. 외계 문명이란 지적인 존재들이 자신만의 문화와 기술을 가지고 머나먼 행성에서 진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어떤 행성들은 액체 상태의 물, 즉 생명이 존재할 수 있는 거주 가능 영역에 위치합니다. 수십억 년에 걸쳐 단순한 생명체는 복잡한 사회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문명을 찾는 것은 과학의 가장 위대한 모험 중 하나입니다. 우리는 혼자인가요? 단 하나의 다른 문명이라도 발견한다면 생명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. 우주는 다른 세계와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으며 발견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그들의 부름을 마침내 들을 수 있는 도구를 만드는 것입니다. 왜 외계 문명이 훨씬 더 발전했을까요? 그 답은 시간입니다. 우주의 나이는 백삼십팔억 년이며 지구는 훨씬 더 젊습니다. 인간의 기술은 불과 한 세기밖에 되지 않은 아주 최근의 일입니다. 다른 문명들은 수백만 년, 심지어 수십억 년 동안 발전할 시간을 가졌을 수 있습니다. 그들의 기술은 우리에게 마법처럼 보일 것입니다. 대부분의 외계 사회는 우리보다 훨씬 오래되었거나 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카르다셰프 척도는 문명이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는지를 측정합니다. 우리는 아직 유형 일도 아닙니다. 고도로 발전한 문명은 별이나 은하의 힘을 제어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초고도 문명은 어떤 모습일까요? 다이슨 구체를 상상해 보세요. 별의 모든 에너지를 포획하는 거대한 구조물입니다. 그들의 도시는 에너지나 프로그래밍 가능한 물질로 이루어져 마음대로 형태를 바꿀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 이동은 시공간을 휘거나 웜홀을 만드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생명 그 자체가 디지털일 수도 있습니다. 정신이 기계와 합쳐져 시뮬레이션 속에서 사는 거죠. 소통은 즉각적이고 텔레파시적이며 사회는 호기심이나 창의성에 의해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그들의 동기와 경험은 우리의 이해를 넘어설 것입니다. 그들에게 우주는 창조를 위한 캔버스입니다.
이 문명들을 어떻게 찾을까요? 우리는 듣습니다. 전파 망원경은 자연 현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신호를 찾기 위해 하늘을 스캔합니다. 세티는 지능의 증거, 즉 패턴을 찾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는 침묵만을 들었지만 우리는 이제 막 탐색을 시작했을 뿐입니다. 우리는 또한 기술 흔적을 찾습니다. 대기 중에 이상한 화학 물질이나 거대한 구조물에서 나오는 열 같은 것들입니다. 제임스 웹과 같은 새로운 망원경은 우리가 먼 세계를 분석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탐색은 느리지만 기술과 에이아이는 우리의 가능성을 높여줍니다. 새로운 외계 행성 하나하나가 생명이 살 수 있는 또 다른 잠재적인 집입니다. 다른 존재를 찾는 것은 또한 우리 자신을 찾는 것이기도 합니다. 우리는 어떤 신호를 보낼 수 있을까요? 이 탐색은 우주에서 우리의 미래를 상상하게 만듭니다. 왜 고등 문명을 찾아야 할까요? 그것은 우리의 시야를 넓혀줍니다. 우리는 훨씬 더 큰 우주 이야기의 일부입니다. 만약 다른 존재들이 살아남아 번성했다면 우리도 그럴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 탐색은 겸손과 희망을 가르쳐줍니다. 발견할 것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요. 그것은 지구의 시민으로서 우리를 하나로 묶어 함께 밖을 바라보게 합니다. 탐색은 우리의 호기심과 연결하고자 하는 열망을 반영하는 거울입니다. 다른 존재를 찾든 찾지 못하든 이 여정은 우리를 변화시킬 것입니다. 하늘은 한계가 아니라 경이로움과 탐험으로의 초대입니다. 별들 사이에 우리의 진정한 위치는 발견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